제가 좀 더 많은 님들을 만나게 된 지 일 주년이라고 또 축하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이. 어, 전 뭐 몇 주년 몇 주년 이런 거 좀 부끄럽고 창피해요. 어, 우리 이제 나이 잊고, 잊고 살기로 했는데 어, 셈하는 것이 좀 그렇긴 한데요. 그때 이런 얘기들을 들었죠. 네. 어떤 분들은 나는 그 방송을 평생 본 적이 없어. 그런데 어쩌다가 매일 보게 됐어. 이런 분도 계시고요. 저도 그 방송에 나갈 거라고는 평생을 들어 상상도 못했어요. 라고 이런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음, 웃자고요. 웃자고 한 얘기인데요. 아, 조금 더 그냥 여러분들하고 오래 있고 싶어가지고 제가 얘기를 이렇게 주저주저 합니다. 우리 밴드 형님들 어, 양해해 주시겠죠? 어, 그때, 그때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경연하면서 어, 어떤 칭찬을 받았냐면은, 야, 이 방송을 보지 않는 많은 분들이 유입이 됐다. <laughs> 좋은 의미로. 그러니까 저는 또, 예, 그것이 뭐 다른 의미가 아니라 노래 하나로 어, 다른 생각, 다른 정서를 가진 분들이, 저희 집안도 마찬가지로 말씀을 그때 드렸었죠. 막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. 우리는 종교, 정치, 어, 제일 민감하잖아요. 어. 그런데 제 노래를 듣기 위해서 막 친지들이 같이 이렇게 응원하고 어, 그랬다고, 고맙다고 저한테 주변에서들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. 진짜 그러고 싶죠, 사실. 근데 예, 저도 사실 저도 사실 어, 제 의견이나 제가 알고 있는 것, 제 믿음이나 제 뜻을 어, 막 관철시키고 싶어 하지, 어, 그냥 다 내려놓고 뭐 다 받아들이고 싶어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그런데 듣고서 어, 좀 얘기 나누고 싶어 하는 그런 류의 사람이에요. 어.
그래서 가끔씩 이제 우리가 다른 성향의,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랑 이렇게 막 이야기를 거, 그, 그 주제를 놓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될 것 같지만 해보셨죠, 다들?
음.
명절날 만나셔가지고 막 정치 얘기하고 막 해보셨죠?
네.
안 되죠?
네.
안 되더라고요. 그 안 되는 건 저의 문제도 있고, 그렇지만 아쉬운 거예요.
음.
닫아버리기가 아쉬운 거예요. 서로가 닫고 막, 네, 나쁜 놈! 그리고 이쪽에서는 나쁜 놈! 막 그러니까 어, 저같이 그냥 뭐 제가 뭐 뭘 알겠어요?
음.
그냥 노래만 들고 부르는 사람인데 그냥 이런 감성을 좀 자극하고 감성을 나눌 수 있는 음악으로 이렇게 만날 수 있으면 참 좋고, 그리고 민감한 얘기는 우리 신년 돼도 집에 가셔서들 하지 마는 걸로. 오늘 같은 날 정말 어, 우리 예수님 탄생을 기뻐하는 어, 그, 이, 교회 가서 이렇게 막 기도도 하고, 어, 또 카톨릭 저 가서 이렇게 성호경도 한번 그어보고, 어, 그리고 이제 석가탄신일 오면 가서 이제 또 이렇게 삼배도 해보고 막 절도 해보고 막 불편하신 분들이 계실 거야. <laughs> 제가 얘기드리면 그냥 그런 마음이에요. 어, 우리가 뭘 정답을 뭘 알겠어요. 예, 저를 너그럽게 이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 일 년 동안 어, 제가 어떤 모습이었더라도 어, 그냥 노래 하나로 들어주시고, 어, 이렇게 뭐가 이렇게 음, 좀 표면적인 어떤 것들로 이렇게 막 재단하고 평가해 주시지 않고 그 마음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는 그런 그 모습, 그 노래로 저를 받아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드리고 싶어가지고, 네. 지금 오신 여러분들은 예, 어린아이 같아요.
아, 아니야, 어린아이 아니야.
애, 애들처럼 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삐져서 니, 니하고 안 놀아 막 그러다가 내일 돼가지고 뭐하노? 그러고 야 놀이터 나온나 막 그러고. 그죠? 우리는 집에서 저 가족끼리도 뭐가 안 맞잖아요. 그러면 절대 안 봐 그러고 막 평생을 원수처럼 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럼 뭐가 그게 중요해가지고, 그죠? 에휴, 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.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한번 남은 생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멋지다!
사랑합니다.